안녕하세요, 사쿠야짱입니다. 오늘, 오늘이 이제 코라뱅 모델 십일을 쓸, 사용한 일주일, 일주일째 되는 날이고요. 지금 앞에 이쪽 레드하고 화이트 쪽으로 준비했는데 중간에 있던 세, 스위트 와인을 빼고 일팔육오로 대신 집어넣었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맛, 맛을 볼 건데요. 지금 여기 보면은 필, 파라필름을 다 덮어놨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막에 구멍을 뚫다 보니까는 구멍에 구-, 막, 구멍을 막기 위해서 양초로 다 그 뭐라고 하지? <laughs> 갑자기 까먹네. 양초로 일단 구멍을 막고 그 다음에 파라필름을 씌워가지고 한 번 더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세-, 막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일팔육오에다가 구멍을 양초로 막았는데 이게 와인이 또 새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파라필름이 없었으면은 만약에 여기 계속 공기가 들어가거나 또 쭉쭉 눕혀서 보관했으니까 떨어지고 있었겠죠. 그래서 역시 사-, 코라뱅을 사용하는데 제일 큰 문제가 역시 막의 보관, 막에도 막이지만은 이 구멍을 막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먹는데 지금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처음에 뭐지 모델 일레븐이 우리나라에도 갖고 있는 사람이 엄청 없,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알려주는 데가 없어가지고 처음에 시작할 때 세이브 가스랑 그리고 또 나오는 양도 적게 하기는, 나오는 양은 별로 상관이 없는데, 아 양도 중요하긴 한데 세이브 가스가 가장 큰 문제더라고요. 세이브 가스 쓰니까는 가스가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씩 들어가도 그래도 사-, 잔존 산소가 병 속에 남아가지고 계속 산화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얘 같은 경우 산화가 제일 많이 됐어요. 얘 그 다음에 나파, 나파의 이 피노도 산화가 좀 됐고요. 그나마 일팔육오가 좀 버티고는 있는데 만약에 퍼센트를 치면 얘가 지금 원래 백 퍼센트였다면은 맛이 변해가지고 한 육, 오십, 많이 줘도 한 오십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옆에 얘도 지금 오십에서 육십, 얘도 오십에서 육십, 얘도 오십에서 육십. 그나마 요거 롱바는 애초에 맛하고 향이 강하니까는 그래도 육십에서 칠십인데 이 쇼비뇽 블랑 그나마 다행히도 나중에 했기 때문에 가스를 아낌없이 투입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칠십에서 팔십 정도는 지금 다 맛하고 향이 살아있어요. 근데 그래도 살짝씩 천천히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매일 마셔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향과 맛이 좀 낮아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째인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만약에 가게를 운영한다고 했을 때 치면 저 같으면 이거는 그냥 손절로 어떻게 해서 다, 다 따라 부어가지고 그냥 이런 걸 또 손님한테 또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 이거 다 그냥 쏟아부리고 새로 하면서 이제는 어떻게 사용 방법을 알았으니까는 가스를 그냥 아낌없이 그냥 쭉쭉 넣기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일단 사 주 동안 진행하는 프로젝트니까는 사 주 동안은 계속 맛을 봐야겠죠? 근데 와, 이 문제가 가스통인데, 가스캔인데요. 벌써 일주일인데 가스캔만 세 개를 썼어요. 그래서 가스를 안 아끼다 보니까는 이 지금 가스통이 각 현재 갖고 있는 게 한 열 개 정도 되는데 이 열 개 가지고도 사 주를 버틸까 뭐 아슬아슬할까 지금 엄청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캡슐 이십사 개짜리를 미국에다 주문해놨거든요. 근데 아직 배송이 늦어가지고 배대지에 안 도착하고 그냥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네요. 그래서 가스만 오면은 그냥 다시 뭐 사 주, 이 스물네 캡슐이면은 사 주 동안 충분히 쓰고 남으니까는 쓰고 나면서 결론 최종 사 주가 되었을 때 어떻게 되냐를 가지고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마셔볼까요? 일단 맨 먼저 마실 걸 위에 올리고 그다음에 하나씩 줄여보겠습니다. 맨 처음 우리 루이자의 쥐부리 샹부리 샹베리땡인데, 아, 얘를 첫 테스트 하면서 가스를 많이 안 넣어가지고 <laughs> 엄청 엄청 불안해요. 불안도 불안인데 지금 여기 안에 가스통이 벌써 다 없어져가지고 한 세 잔, 네 잔 정도만 나오고 이제 그 나오지 않을 것 같거든요. 어플에서는 그냥 벌써 엠티로 다 돼 있어가지고 많이 마셔야 진짜 세네 잔 나올 것 같네. 향이 벌써 산화가 많이 돼가지고 맛에서도 산화가 엄청 진행이 됐어요. 백에서 따지지 막 솔직히 이 정도면 사십, 백에서 따지면 사십에서 삼십 사이? 거의 그 정도거든요. 한마디로 그냥 먹을 시기가 지난 거죠. 아, 차갑게, 차갑게, 차, 지금 셀러 온도를 와인 이런 거 보관하려고 십 도로 갖다 해놓고 있는데 이거는 죽었다 깨도 온도가 올라간다 해도 변하지 않을 향과 맛이라서, 색깔도 영상으로 보면은 뭐 잘 안 보이겠지만 저한테 지금 보면은 좀 벽돌색이 좀 되게 오래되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이천십삼 년이라서. 근데 산화가 맨 처음에 따랐을 때보다 포도의 뭐라고 할까, 포도주의 색이 좀 엄청 옅어졌어요. 옅어지면서 살짝 벽돌, 벽돌색이 나거든요. 맛은 진짜 일주일 만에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확실히 그래도 일주일에 삼십 퍼센트면 괜찮은 수준이죠. 왜냐면 병 따고 그냥 가만히 놔둬도 그 다음 날이면 벌써 이 정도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또, 또 갖고 있는 것 중에 제 요 진공, 진공 펌프로 갖다가 빼는 거 있는데요. 이걸로 빼도 운이 좋으면은 삼 일? 그 정도 갖고 운이 없으면 그냥 이틀 만에 그 다음날 말에도 벌써 와인이 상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얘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좀 궁금하긴 한데, <laughs> 어차피 한 시-, 얘가 결국 식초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그게 가장 주-, 궁금하네. 이제 두 번째로 먼저 얘부터 마실게요. 프라이, 프레이 브라더스라고 소노마 카운티에서 나오는 와인인데요. 얘도 약간 피노누아인데 얘는 맛, 얘도 맛이 좀 변, 기-, 처음에 먹었던 거랑은 많이 달라져가지고요. 아, 이거 안 나오고 빨간색으로 바뀌었네. 가스를 다 썼습니다. 지금 가스를 바꾸고 다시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촌농 때문인지 지금 들어가고 나오는 거 좀 벅차고요. 갈아볼까요? 이렇게 소모량을 치면은 이거 시내몰방에서는 뭐 그냥 쓰는 만큼 뭐 벌리 그만큼 벌렸겠죠. 하니까는 코라뱅을 썼을 텐데 그냥, 그냥 집에서 한두 잔을 놔, 한두 병을 그냥 놔둬서 먹을 땐 상관이 없는데 만약 이걸 가게에서 쓴다고 하면 진짜 일레븐을 쓰면 안 돼. 일레븐 죽었다 깨도 안 되고, 일레븐 아래 모델인 일부터 육까지 피벗은 그냥 <laughs> 솔직히 포기해야 될 정도라고요. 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피벗도 사가지고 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피벗은 형 지금 그 이백일 호였다가 질소 가스통에서 이 코라뱅 모델로 갖다 바로 가스를 집어넣어주는 제품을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게 배달로 오고 있는데, 아, 그 빨리 오면은 진짜 가서 사, 질소통 사가지고 아, 여기 안에 와인 안에다가 그냥 질소로 그냥 아르곤하고 질소하고 섞여도 별 반응이 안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 안에 그냥 산소 없이 완전 질소로 가득 채우고 여기 나오는 구멍에서 싹 다 질소 나오는 거는 싹 다 빼고, 아, 질소가 아니라 그냥 질소부터 해가지고 아르곤 그리고 산소까지 싹 다 뽑아낼 예정입니다. 자, 이제 프레이는 어떨까? 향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다운. 맛이 좀 독특하게 진한데 살짝 쓴맛 나는데, 이게 코라뱅 쓰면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와인 맛에서 쓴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가스 때문인지 아니면은 가스, 가스가 아르곤 가스가 있으면서 차가운 데서 오래되면서 그 사이에 산소가 살짝 변화를 준 건지 어쩐지 아직 논란은 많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산소가 준 것도 준 거지만은 분명 어디서 뭔가 바꾸는 게 있을 텐데 좀 애매하네요. 향은 백 개, 백에서 치면 육십으로 떨어지고 맛도 백에서 치면 육십. 그래도 상하지는 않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그나마 아직은 마실 수 있다는 편? 그 정도입니다. 그 다음으로 유명한 일팔육오입니다. 선물로 받아가지고 얘도 테스트에 쓰려고 했는 샀는데, 아, 이해가 안 가는 게 구멍을 제대로 막았는데 왜 와인이 같이 딸려 나오는 걸까요? <laughs> 시간이 없습니다. 쭉쭉 따릅니다. 그냥. 안에 보면은 잔 거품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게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면서 와인을 빠져나오면서 가스가 들어가다 가다 보니까는 거품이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거든요.
일팔육오 향은 원래 백에 따지면 한 얘도 육십 정도. 맛도 거의 오십 퍼센트 다운. 얘도 곧 있으면 곧 한 이, 삼 일? 보관만 괜찮으면 한 이, 삼, 사 일? 그 정도면은 그냥 참고 마실 수 있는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사 주는 얘도 절대 못 버틸 것 같아요. 음. 이게 하루에 한 잔씩 이렇게 먹지만 <laughs> 남들이 뭐 생각하면은 와인이 총 일곱 개거든요. 한 잔씩 했나 마셔도 와우, 끝내주죠. 제가 좋아하는 나파피노입니다. 한 잔씩 마셔도 그냥 와인 한 병? 아니 반병? 반병보다 좀 적게? 그 정도로 마시고 있거든요, 매일. 알코올 중독이죠. 음, 향이 향은 칠십, 육십에서 칠십, 맛도 육십에서 칠십 정도 다운됐거든요. 가볍긴 하지만은 맨 처음 따라 마실 때랑 완전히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쩔 수 없죠. 이게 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지나가는 거거든요. 이제 레드는 다 마셨고요. 이제 화이트에서 쇼비뇽 블랑들 먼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쇼비뇽 블랑 중에서 오이스터 베이, 요거 파라필름 하도 오래 썼더니 <laughs> 파라필름도 많이 써봐야 몇, 몇 번 안 되거든요, 보관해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이틀, 지금 보니까 한 이틀 한 번씩은 파라필름을 새로 바꿔준 것 같아요.
음. 음. 뉴질랜드의 이 오이스터베이나 그냥 뉴질랜드의 쇼비뇽 블랑을 맛과 향을 보면은 거의 다 향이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 얘도 지금 향이 똑같은 날짜에 똑같이 시작했는데 향은 아무리 줄어도 팔십, 백 중에서 팔십, 이십 퍼센트는 손실됐다 쳐도 그래도 팔십에 일주일이면 이 정도 엄청 멀쩡한 거죠. 달콤한 냄새하고 일반 쇼비뇽 블랑 맛 냄새나고 맛도 차이가 보면은 한 육십에서 팔십인데 칠십에서 팔십이라 봐도 무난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맛의 변화가 많이 없거든요. 물론 뭐 파인애플 맛이나 뭐 여러 열대 과일들 맛이 좀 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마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데, 지금 제가 제일 행복해야 중에 하는 게 화이트 와인들은 다 기대를 안, 그냥 레드는 그냥 다 포기를 했는데 화이트는 어 이거 사 주까지 버틸 수 있, 있, 있겠네 하고 생각할 정도로 보관이 잘 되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보관은 잘 되는데 하도 많이 마셔가지고 오히려 사 주 가기 전에 다 다음 주에 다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스크류캡이라 위에 코라뱅에서 만든 스크류캡용 전용 캡, 캡을 쓰고 있는데요. 안에 요 가운데 얇은 고, 얇진 않지만 좀 긴 고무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를 통해서 주사기가 들어가는데 문제는 이게 약 좀 뭐라고 탱탱하, 탱탱하긴 한데 와인이 좀 와인이나 공기가 좀 섞, 섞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엄청 많이 고민 중이거든요. 그렇다고 양초로 납땜, 양초로 갖다 그냥 양초 칠하자니 여기 부분이 녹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거는 파라필름 가지고 밀봉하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다음은 마투아 피노 쇼비뇽 블랑입니다. 이것도 갈아줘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은데 예산 며칠 못 갈 것 같은데요.
진짜 모델 쓰리 오기만 하면 이게 진짜 질, 질소 가스통 사러 가가지고 가스통 사가지고 질소 연결기를 연 부분도 같이 도착하면 엄청나게 가스를 집어넣을 거예요. 이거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음, 향. 얘는 거의 구십에서 팔십. 대신 맛이 좀 떨어진 게 칠십에서 팔십 정도? 그래도 이 정도면 꽤나 보관이 잘 된 거거든요. 역시 얘네 쇼비뇽 블랑들은 저의 후회를 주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냄새하고 오크향이 많이 나기로 유명한 롱반의 샤도네이입니다. 예쁘게 벗기고, 제가 지금 계속 따기만 하고 더 하나도 지금 양초지라고 파라필름을 덮지 않았죠? 그거는 영상 시간을 최대한 짧게 만들기 위해서 나중에 다 하려고 일부러 빼놨거든요. 오늘의 마지막. 근데 롱반 향도, 향이, 이게 롱반도 꽤나 그냥 가스, 아, 가스 안 아끼고 썼는데 향은 롱반이 한 육십에서 칠십? 그 정도로 떨어지고요. 맛도 전반적으로 육십, 칠십, 팔십, 팔십은 못 주겠고 육십에서 칠십 점대. 그만큼 떨어진 거죠, 맛하고 향이. 음. 음. 얘도 과연 사 주를 버틸 것인가. 일 주차 영상은 이렇게 끝마치고요. 앞으로도 이 주차, 삼 주차, 그리고 마지막 사 주차가 있으니까는 계속해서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빨리 모델 쓰리하고 다른 기타 도구들이 와가지고 질소랑 비교를 해보고 싶네요, 아르곤이랑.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